공상이나 상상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또 엉뚱한 걸, 엉뚱한 행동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 제가 이제 그 모형 자동차, 그러니까 장난감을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께서 이제 프라모델 조립 정말 어렸을 때부터 제가 계속 만들어 왔었었고요. 제가 초등학교 시절이었는데 중학생 형들이 오천 원 이상의 이제 프라모델을 못 만들어서 이제 저한테 가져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걸 계속 만들어 주다가 이제 엉뚱한 짓을 했죠. 로봇 팔이 두 개인데 한 세 개로 만들고, 한 다리를 한 네 개 만들고, 그때부터 튜닝을 막 하게 된 거예요. 그 재밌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모형 자동차, 알씨카를 너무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요. 습관적인 개조랑 또 자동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어, 자연스럽게 이제 차량은 뗄래야 뗄 수 없는, 자연스럽게 이제 습득하면서 실제 차가 마치 현재도 마치 어렸을 때 그 장난감 차량 같은, 뭐 현재 이 차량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해서 어렸을 때 좋아해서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. 덕수궁 그 어린이 미술 대회에서 대상을 한번 대상을 받았는데, 어떻게 받았냐면 그때 유치원 아이들이 그린 거는 네모 상자에 동그라미 두 개, 사람 뭐 얼굴, 그다음 바퀴 동그란 게 이런 거였는데, 저는 그러니까 옆모습에 서스펜션과 그 바퀴의 그 안쪽으로 고정되는 그것까지 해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캘리퍼, 차로 치면 그걸 다 그린 거예요. 차량의 차도 좋았지만 그 서스펜션 구조가 너무 어렸을 때부터 이거는 그러니까 꽂혔다 그래야 되나? 그런 관심이 너무 많았었어. 아주 디테일하게 그림을 그리고 또 색상도 되게 잘해서 그때 덕수궁에 딱 맨 위에 걸렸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외국 생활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미국, 캐나다, 호주 이제 이렇게 각 나라를 돌면서 차를 워낙 좋아했었으니까 그래서 차들을 많이 보고 즐기고 또 그쪽에 튜닝 문화를 접하고 이러다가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뉴스를 한번 봤는데 불빛 달고 요란하고 이게 완전 튜닝한 사람들은 무슨 범법자들 같이 나오고, 아, 이게 딱 보는 순간에 그냥 단순했어요. 어? 아, 이게 너무 이렇게 안 좋게 나오니까 이 문화를 어, 이제 바꿔야지, 한번 문화를 바꿔보자 해가지고 뛰어든 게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일 년도부터 잡지 컬럼을 이제 제가 쓰기 시작, 칼럼니스트 활동을 하면서 그때는 이제 관련 또 직장을 다니면서 그렇게 활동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모터쇼를 준비하면서 이제 뛰어든 거예요. 하나의 튜닝 문화를 앞서가는 트렌드를 항상 제시를 했었었고요. 이제 대표적인 예로서는 이제 그 기아 자동차하고 그 소울이라는 모델을 가지고 어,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했는데, 그때 홍보대사를 제가 원더걸스 선예 씨를 직접, 어, 제가 홍보대사를 역임시키고 기아 자동차하고 같이, 어, 영상도 제작을 해가지고 그때 검색순위 일 위를 했었었던, 그리고 방송도 어, 삼 주 동안 거의 인기가 많아서 이렇게 재방으로 돌아갔었던, 그리고 그 연예인 콜라보레이션을 많이 했었어요. 그 최진실 씨, 뭐 서인영, 박정아 씨, 강원래 씨, 그다음 최근에 이제 그 허경환 씨까지 포드 Korea, 포드 머스탱하고 같이 콜라보레이션도 했고, 그다음에 뭐 최근에는 이제 푸드 트럭까지 제가 이제 그렇게 어, 만들면서 어, 한국 튜닝 협회 또 이렇게 연구위원도 직책을 맡고 있고, 정말 뿌듯하고 앞으로도 더 많은 경력도 만들고 싶고요. 노력에 임하고 있습니다. 현재도. 지금 이 차량도 마찬가지지만 어, 그 좀 어려운 분들을 좀 도와주시는, 예전에 그 일요일 일요일 밤에 단비라는 프로가 했었었어요. 정말 감동이 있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거나 이런 거였는데, 그때 이제 단비라는 프로에서 우-, 유치원 운전하시는 기사님인데 교통사고로 팔을 잃으셨어요. 그래갖고 그분을 위한 차를, 어, 제작을 해서 되게, 어, 정말 감동적이고 또 구정 특집으로 방영이 됐지만, 좋은 일을 뭐 일단 의미 있는 일 동참했다는 게 되게, 어, 감개무량하고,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이 어린아이들을 도와주는 컨셉이기 때문에 아마 이 작업이 끝나면 같은 의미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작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이렇게 제 십사 년 사업, 예를 들어서 뭐 재정적이라는 거면은 진짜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맨 위에서 바닥을 치고 또 올라가고 바닥을 치고, 그래서 정말 그 이제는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정말 마음을 딱 먹는 순간에 며칠 안에 또 자, 이렇게 연결이 되더라고요. 꼭 자동차 일이 또 연결이 돼요. 뭐 운명이 있다면 어, 저한테는 그냥 이 길을 가라는 그런 예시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. 대신에 또 이렇게 어, 좋은 일도 할 수 있는, 많이 하라는 그런 어, 의미인 것 같아서 앞으로도 제가 하고 싶은 분야의 일도 열심히 하지만 항상 기회가 된다면 자동차로서 정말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나 외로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면, 그런 일이 있다면 언제라도 어, 정말 제일 먼저 달려가서 동참하고 어, 그렇게 꼭 하고 싶습니다. 이제 그동안 쌓았던 노하우를 가지고 어, 장커스텀 브랜드로 어, 작게 사업을 좀 시작하고 싶고요. 그래서 어, 그런 작은 상품들이 일반인들한테 어, 즐거움을 주고 자기 만족을 줌으로써 그냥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잠깐의 휴식을 가질 수 있다면 만족까지 그렇게 좀 인간미 정이 들어있는 그런 제품들을 좀 개발도 하고 싶고, 정말 소비자들이 원하는 조건에 맞게끔 차량을 제작해 드리는 맞춤형 서비스를 또 동시에 같이 시작을 하고 싶고요. 그 다음에 그런 푸드트럭이라든지 그 서민정책의 청년경제 이런 그런 부분도 좀 어, 서민분들한테 맞게끔 어, 다방면 다각도로 어, 좋은 일에 동참하고 또 우리 제품을 우리 차를 제 브랜드로 만들어서 정말 우리 차가 세계에 수출될 수 있고 국위선양할 수 있는 그러한 큰 목표를 가지고 지금 앞으로 계속 노력할 거고 도전을 할 예정입니다.